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. 자, 오늘 크리스마스 블레싱 모집 영상은 사실 핑계고요. 사실은 작년에 너무 좋았어서 여러분도 꼭 데려가고 싶어서 나왔습니다. 진짜예요. 네. 오늘 저희가 준비한 핑계는요, 크리스마스 블레싱입니다. 어, 지금부터 이게 왜 핑계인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그럼 우리 실제로 다녀오신 분들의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? 네, 그럼 첫 번째 증인, 작년에 안산 다녀오신 우리 주인님.
예, 예.
안산 간 건 뭐 하는 핑계고였을까요?
안산은 우리가 다음 세대인 러시아어권 친구들을 섬기러 간다 였는데, 사실 제가 그때 영적으로 좀 많이 다들 겪으시잖아요.
아, 음,
그랬던 것 같아요. 맞아. 그래 보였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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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 <laughs>
그래가지고 여기서 내가 다시 뜨거워졌으면 좋겠다. 그런 게 진짜 핑계였던 것 같아요.
음.
근데 막상 가보니까 친구들이랑 노방전도 나가고 선물을 나누고 같이 예배드리면서 제가 위로하러 간 줄 알았는데 더 많은 위로를 받고 왔죠.
아, 이게 완전 부메랑이네요.
네, 안산으로 섬기러 간다는 건 핑계고 거기서 하나님이 제 마음을 더 뜨겁게 만들어 주셨다 인 것 같아요.
아, 이게 주인님 개인에게도 굉장히 은혜의 자리가 됐던 것 같습니다.
예, 예.
자, 그럼 두 번째 증인, 어, 춘천 다녀오신 우리 수빈님. 춘천 가신 건 또 어떤 핑계고였을까요?
아, 사실 개인적인 좀 핑계였어요. 크리스마스에 좀 특별한 거 해보고 싶다, 좀 이벤트 좀 해보고 싶다, 좀 이런 마음이었거든요.
어, 꽤 현실적인 이유였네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저희가 거기서 한 작은 특순들과 또 보수 사역들, 그리고 차세대 섬김까지 아, 하나하나를 너무 선물처럼 받아들여 주시더라고요.
음. 음.
어, 그래서 제가 돌아오는 길에 좀 생각을 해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고 준비해 놓으신 것들을 어, 우리가 그냥 거기에 동참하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들을 바라보고 오는 그런 시간들이었구나를 좀 알게 된 것 같습니다.
와, 이게 처음에는 핑계로 갔다가 은혜를 입고 돌아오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음, 맞습니다.
목사님, 이 얘기들을 좀 들으니까 뭔가 좀 찡하네요.
그쵸. 저도 찡하면 진짜 찡한 거예요. 네. 근데 우리가 춘천 가는 거 핑계고 안산 친구들 가는 그 만나는 것도 핑계고 여기에 또 하나의 특별한 은혜가 있어요.
어, 특별한 은혜요.
네, 바로 브릿지. 네.
브릿지.
우리가 춘천과 안산으로 가는 거는 핑계고 사실은 그 두 곳과 우리 공동체를 연결하는 거예요.
아, 우리가 연결, 연결,
연결, 연결.
아, 이거 따라해야 되는 거예요? 네,
네.
연결. 아, 하지 마세요, 하지 마세요.
영, 네. 네. 단순히 한 번 가고 끝이 아니라 그 만남이 계속 이어지도록 우리가 다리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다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를 통해 계속 흘러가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올해 크리스마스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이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그런 따뜻한 크리스마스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크리스마스 블레싱은 핑계고 진짜는 브릿지입니다. 자, 정리해볼까요? 크리스마스에 뭐 할지 고민하는 건 핑계고, 망설이는 것도 핑계고.
올해는 우리 같이 연결됐으면 좋겠어요. 한성령, 한성령.
한성령.
메리 크블!
메리 크블!